반갑습니다. 작은다육사랑입니다. 지금 아랫지방은 장마가 끝났다고 하고요. 저 중부지방부터 위쪽으로는 아직 장마가 끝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앞번에 제가 장마철에 자구들 커팅해서 뿌리 내리는 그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제 그 하는 방법에 대해서 뭐 방법은 특별한 건 없습니다. 보편적으로 커팅하는 방법이랑 똑같습니다. 단지 장마 때는 습이 많기 때문에 커팅 부위에 세균 감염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더 신경을 좀 쓰셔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커팅할 아이와 여기 커팅 칼과 일반 그 도루코 칼이 있습니다. 그리고 루톤이라는 난에 주로 많이 쓰는 커팅 부위에 바르는 약입니다. 그리고 붓, 그리고 칼을 소독한 라이터, 그리고 컵에 물이 조금 지금 담겨 있습니다. 자, 먼저 커팅을 하기 이전에 칼을 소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칼을 불로서 소독을 해주시면 여기에 남아있는 균들이 죽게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커팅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 일반적으로 집에서 많이 쓰는 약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불로서 소독을 싹 해줘야 됩니다. 지금 터브다 보니까 불꽃이 안 보이는데 지금 연기가 나죠? 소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깨끗한 컵에 루톤이라는 가루약을 소량 붓겠습니다. 아주 작은 양만 한두 개 정도 지금 커팅을 할 거니까 아주 작은 양입니다. 보이시나요? 조금 있죠? 이거를 물을 부으면 양이 너무 많으니까 붓에다가 물을 적셔서 이렇게 쿡쿡쿡 찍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 붓에 약 성분이 다 묻겠죠?
여기 약간 보면 묻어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나중에 이제 커팅한 아이에게 쓸 겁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 두시고, 자, 커팅을 할 때 원래는 커팅 칼을 쓰는데 오늘은 그냥 집에서 보편적으로 구할 수 있는 아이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커팅할 부위를 정해서 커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팅을 하고 나면 아랫입장 한 두 줄 정도는 제거를 해 주시는 게 뿌리 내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보통 보면 자구나 이런 걸 커팅을 할 때 이렇게 눌러서 커팅을 하게 됩니다. 눌러서. 그렇게 되면 이 아이가 쉽게 말하면 줄기가 뭉개진다고 그러죠. 살이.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칼날을 이렇게 앞뒤로 저으면서 이렇게 해야 이 살이 뭉개지지 않습니다. 그래야만이 커팅 부위가 물러지는 현상이 없어집니다. 이걸 눌러서 하면 살이 뭉개지기 때문에 그 부위는 꼭 물러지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커팅을 하셨으면 아까 약 묻은 붓으로 이렇게 색깔이 약간 나오시죠? 자, 이렇게 약을 발라 주시고, 또한 커팅한 몸체에도 꼭 약을 발라줘야 됩니다. 이 부분에. 그러지 않으면 여기로 세균 감염이 돼서 모주 몸통이 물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옆에 아이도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거를 하셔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러지는 애들. 끝이 보면 약간 투명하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색이 줄기 색깔보다 약간 더 투명하게 보이죠. 이게 누러지면서 칼에 눌리면서 이게 일종의 조직이 뭉개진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절대 커팅을 하실 때는 눌러서 커팅을 하시지 마시고 칼을 앞뒤로 전후로 밀면서, 누르지 마시고 밀면서, 그래야 조직이 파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다음에 꼭 약을 발라주시고 여기 모주의 몸통도 꼭 약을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보통 한 2, 3일 정도 잘 말렸어.
잘 말려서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밑둥에서 딴 잎들은 같이 이렇게 두었다가 나중에 요 자구들 심을 때 같이 심어 주시면 잎꽂이가 됩니다. 자, 특히 창들은 이런 지금 여름에 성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구 번식하는데 훨씬 더 뿌리를 빨리 내리더라고요. 즉 보통 보면 자구를 떼서 이렇게 번식을 할 때 심어서 주기적으로 이렇게 물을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식물은 물을 찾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물을 주게 되면 오히려 양 조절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하지만 장마 때 이렇게 커팅을 하면 공기 중에 습이 이 흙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기 때문에 보통 다른 때보다는 흙 속에 수분이 더 많이 보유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물을 주지 않아도 이 자체적으로 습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뿌리가 더 빨리 내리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만 주의를 하시고, 또한 다육이의 가장 기본적인 통풍은 기본입니다. 통풍 잘 되고 습 조절이 가능하시면 난돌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산나초 같은 거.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배양토도 질석이나 펄라이트를 어느 정도 섞어서 사용을 하시면 뿌리가 상당히 빨리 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점을 꼭 유의해 주시고 한번 시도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니까 장마철의 번식이 오히려 보통 때보다 훨씬 더 뿌리가 빨리 내리니까 자리 잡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한 거기 때문에 이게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습니다. 자, 오늘은 커팅하는 방법, 그리고 그 커팅 후 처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